안녕하십니까. 네, 굿샷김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전번 시간에 이은, 전번 시간에 뭘 했었냐면 최소한 다섯 타를 줄이는 피칭 웨지의 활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거를 안 보신 분이 있으시다면 여기다 다시 카드를 넣어 드릴 테니까 그걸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그 시간에 이어서 최소한 다섯 타를 줄일 수 있는 샌드웨지 활용법, 혹은 뭐 오십팔 도도 되고요. 그 다음에 뭐 갭웨지도 해당이 됩니다. 일단은 그 내용을 가지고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뭐를 생각해 보냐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오십팔 도나 오십육 도를 들게 되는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시자고요. 자, 상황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는 드라이버를 쳤는데 너무 멀리 갔다거나, 아니면 뭐 좀 웬만큼 쳤는데 카트길을 맞고 탕탕탕탕 뛰어서 내리막길을 가서 거의 다 갔다거나, 아니면은 에, 드라이버를 쳤는데 아주 바보같이 쳐서 에, 세컨 샷을 쳤더니 아직도 웨지거리가 남았을 때, 즉 삼 타째 올리느냐 아니면 두 번째에 올리느냐, 버디가 되느냐 파를 노릴 수 있느냐, 요거를 못하면 보기가 되고 더블 보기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내용을 좀 하려고 그러는데, 오늘은 초급적인 내용 플러스 약간 상급적인 내용도 들어가 있으니까 에, 잘 이해가 안 가시면 제가 최대한 천천히 알려드릴 테지만 잘 이해가 안 되시면 한 번씩 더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럼 거 출발할게요. 부비가 우크크. 좀 자세가 야하긴 한데 요걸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어드레스를 우리가 이렇게 한단 말이죠. 이렇게 해서 볼을 칠 때 제일 중요한 건 백스윙을 하시고 이렇게 치시는 분들, 그러니까 이 뒤쪽에서 이렇게 완만하게 들어오시는 분들은 볼이 제거리가 나지도 않을 뿐더러 많이 볼이 뜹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무튼 주제가 에, 샌드웨지 잘 치는 법으로 이십, 오십, 육십 뭐 이런 정도의 샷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낮게 가시는 분들, 이렇게 낮게 와서 치시는 분들은 제 거리가 나지 않고 굉장히 많이 뜨니까요. 좀 에, 생각을 좀 해보시고, 실제로 우리가 볼을 칠 때는 백스윙을 이렇게 하더라도 와서는 이런 식으로 내려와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얘를 까고 볼을 까고 볼을 까고 이 공이 뾰뾰뾰뿅 날아가면서 이쪽을 맞아야 되죠. 근데 손목을 쓰시거나 웨지 비거리가 유독 안 나시는 분들은 보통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치시는 분들은 이런 조선잔디 같은 경우는 이 뒤를 치더라도 볼이 위를 타고 올라가지만 양잔디는 여기가 너무 타이트해서 맞으면 여기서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조심하시고 손이 앞으로 와서 샤프트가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손이 앞쪽으로 들어오게, 가파르게 들어오게 해서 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방금 얘기 드렸던 것처럼 그런 것들을 좀 해야 되는데, 에, 초보들의 경우, 초보들의 경우 잘 안 되는 경우가 볼을 치는데 뭐 손목을 빨리 써서 아까 얘기한 클럽이 앞으로 떨어지지 않고 뒤로 쪄서 그냥 공이 나는 오십을 치려고 쳤는데 너무 높이 떠서 짧게 간다거나, 아니면은 그걸 너무 인식해서 위에서 빵 쳐가지고 탑볼이 난다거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이십 미터 샷 같은 경우는 이십 미터 샷 같은 경우는 스윙 자체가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볼을 이런 식으로 치기 때문에 가속이 충분히 하지 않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 하면 가속이 충분히 돼서 이런 식으로 지나가면 상관이 없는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치지 못하시고 어떻게 치시냐면 땅 치고 툭 이렇게 갑자기 멈추신다거나, 아니면은 여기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일찌감치 들어버리면 이런 식으로 공이 잘 맞지도 않고 떼굴떼굴 굴러가게 되죠. 심지어는 양잔디 같은 데서는 볼을 딱 쳤을 때 완전히 뒷땅을 쳐서 내가 이십 미터를 쳐야 되는데 뭐 한 일 미터 정도밖에 안 간다거나, 그럼 거기서 또 불안해서 딱 치면 또 탑볼을 쳐서 멀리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칠 번 아이언이랑 뭐 드라이버랑 다 마찬가지로 이 일정한 가속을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가속을 줘서 실제로 볼을 칠 때 이쪽에서 손목을 쓰거나 하지 않고 이 앞에서 이렇게 와서 맞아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최대한 가급적이면 이 하체가 이런 식으로 흔들리지 않게 왼쪽에다 대고 이런 느낌으로. 잘 안 되시면 한 발로 쳐서 하면 이 발 때문에 우리가 이게 안 되니까 더 굳건하게 칠 수가 있거든요. 이 연습을 좀 해보시고, 아 이게 됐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대로 그냥 오른발만 갖다 놓고 그냥 치는 걸로. 예를 들어서 교과서적인 얘기를 하자면 무슨 뭐 육 대 사의 비율로 왼쪽에다 놓고 뭐 칠 대 삼의 비율로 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얘기할 때는 그냥 백으로 놔도 된다. 예. 그래서 항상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평평한 라인에는 발을 이렇게 쓰지만 이런 라이라든가 위로 올려치는 라인 아니면 밑으로 내려치는 라인 이런 데에 따라서 발을 모을 수도 있고 벌릴 수도 있고 굉장히 생각할 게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우리가
경험을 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레슨을 아무리 해드려도 실제로 그런 게 없으니까 에, 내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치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일 그냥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에서 하체를 고정시키려면 발을 벌려야 되느냐, 아니면 발을 좁게 써도 되느냐, 아니면 왼발을 오픈시켜야 되느냐, 아니면 뒷발을 오른발을 뒤로 빼야 되느냐, 이런 거를 판단하시면 좀 더 쉽게 상황에 따라서 발을 벌리고 좁히고 이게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아무튼 우리가 스코어를 좀 더, scoring을 좀 더 좋게 하기 위해서 남들이 더블 트리플 할 걸 파 보기 요 정도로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하시, 에, 연습을 하실 필요가 있는데, 첫 번째는 요겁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치는 거. 물론 그립은 전번에 알려드린 대로 그립은 어떻게 하시라 그랬죠? 숏게임 그립은 살짝 오른쪽으로 돌려잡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돌려잡는 게 좋고요. 숏게임에 대해서 뒷땅을 치지 않는 방법은 제가 이쪽에다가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그거 한번 확인해 보시고, 실제로 우리가 볼을 칠 때는 어드레스는 그냥 편하게 하세요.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기에서 우리가 굴리는 게 아니라 띄우는 샷이기 때문에 예, 잘 보시면 일단은 우리가 연습해야 될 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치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볼의 위치는 상관이 없어요. 볼의 위치는 뭐 저는 중앙에다 놓으라고 얘기하지만 예, 버릇이 이쪽에 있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오른쪽 발로, 그 다음에 뭐 왼쪽으로 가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중앙을 그냥 기준으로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 올려서 여기까지 하는 앞뒤로 피니쉬가 똑같이, 백스윙과 피니쉬가 똑같이 하는 게 이십 미터 근방. 저는 이십여 미터 가는데 에, 이십 미터 근방입니다. 이십 미터보다 좀 작을 수가 있어요. 거리가 좀 나시는 분들은 좀 더 날 수가 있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손목으로 우리가 이렇게 탁 때리는 듯이 치시면 안 돼요. 그냥 가볍게 들고서 이런 식으로 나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이십 미터는 이렇게 연습을 해 보시고요. 인도하나 이런 데 가셔가지고 항상 이십 미터를 치시는 연습을 해보세요. 딱, 딱, 딱 계속 한 이십, 삼십 개를 계속 쳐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 볼이 어느 정도 떨어져서 어느 정도 굴러가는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인도어의 경우는 잔디가 인조잔디라 스핀이 잘 걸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감안하시고. 그래서 이 연습이 끝나셨다면 무슨 연습을 하시냐면 이번에는 옆까지 올리는 연습을 하세요. 그러니까 거의 양손이 자기 옆구리 정도 올라가서 코킹만 유지돼서 똑같이 이렇게 쳐주는 연습을 하세요. 여기서 중요한 건 백스윙과 피니쉬가 거의 비슷한 위치에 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클럽의 경우가 여기서 보여드리면 클럽이 이렇게 돌리는 분들이 꽤 많으신데 이렇게 릴리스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가볍게 그냥 왼팔이 약간 접어줘도 되니까 요 클럽 페이스를 최대한 이런 식으로 가려고 노력을 하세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거는 안 됩니다. 이건 안 되고 그냥 가볍게 가볍게 손끝으로, 요 클럽의 끝으로 볼을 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손이 빨리 가자, 손이 손이 빨리 가자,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십 미터 샷인 경우는 마찬가지 중앙에다 놓으시고 그냥 들어서 가볍게 탕 치시면 돼요. 어, 여기 빵꾸 나겠네. 예, 여기 뒷땅 치면 빵꾸 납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연습을 하시는데, 그러니까 지금 알려드린 거 이십 미터 샷 여기서부터 쳐서 여기서 끝나는 거, 그 다음에 손의 높이가 옆구리 정도에서 있어서 그대로 치는 샷, 요거잖아요. 그죠? 이 두 개. 그럼 우리가 이십과 오십을 할 줄 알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한 삼십 정도도 쉽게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죽었다 깨어나도 이십을 할 수 있으면, 여기까지 할 수 있으면 삼십은 요거보다 살짝 올리면 되고, 그럼 사십은 어떻게 하느냐? 오십을 방금 연습하잖아요. 이것도 한 사오십 번 연습을 하면 이거 의외로 재밌어요. 볼이 가다가 딱탁 씁니다. 이걸 연습을 하면 요거보다 작은, 이거보다 작은 거니까 요 정도에서 치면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요 오십이라는 거는 사람마다 좀 다릅니다. 요게 한 사십이 갈 수도 있고 뭐 오십오가 갈 수가 있어서 아무튼 자기만의 어떤 그거를 좀 만들어 놓으셔야 되고, 고수들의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고수들의 경우는 우리 일반 아마추어 분들의 경우는 타겟에 대해서 너무 중간을 치려고 하다 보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조금이라도 잘못 맞으면 좌우로 나뉘잖아요. 뭐 짧고 긴 걸 떠나서 타겟을 중심으로 왼쪽이 가냐 오른쪽이 가냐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최근에 조일 프라자에서 우리 프로 선수들이 치는 모습을 봤더니 아예 한쪽을 가급적이면 한쪽을 버리고 한쪽을 선택을 해서 내가 페이드를 친다 그러면 타겟에 대해서 무조건 왼쪽으로, 왼쪽 방향 대략 한 이, 삼 미터 왼쪽을 겨냥을 해서 페이드를 쳐서 옆으로 흐르게 만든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그 작전적으로 보면 어떤 샷 메이킹을 봤을 때 굉장히 좋은 얘기인데, 그럼 이건 어떻게 치냐 이게. 이거는 이거는 좀 더 강하게 쳐야 되는데요. 우리가 지금 이십 미터, 오십 미터 샷은 그냥 몸통의 흐름으로 쳤단 말이에요. 몸통의 흐름으로. 그러면 한 육십 정도 나가는 샷은 물론 여기서 손을 좀 더 위로 올려서 똑같이 쳐주면 한 육십이 나갑니다. 그러니까 육십은 여기까지 쳤던 거를 여기까지 올리면 하늘을 찌르고 치면 육십, 칠십은 거의 풀스윙을 하면 칠십, 팔십은 발 벌리고 하프 스윙하면 팔십.
구십은 풀스윙하면 구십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지금 샌드웨지가 들 나가시는 분들은 일단 적정 상태로 나가게 하실 필요가 있고, 약간 내가 풀스윙에서 잘 맞으면 팔십이 나온다 그러면 제가 얘기했던 걸 전부 십씩 빼시면 되겠죠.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상급자들의 샷은 어떻게 치냐면, 일반적으로 치는 방법은 똑같지만 백스윙하는 방법까지도 다 똑같지만 약간 손목을 써주면서 뭔가 좀 더 가속을 시켜주는 거죠. 몸통으로 그냥 탁탁 치던 거를 여기에서 좀 더 빵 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가 그대로 가서 그대로 치려고 하기보다는 약간 왼발을 살짝 오픈시켜 놓은 상태에서 그냥 약간 깎아치는 느낌. 페이드라 해서 클럽을 다 열고 치는 건 아니고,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선수들을 잘 봤더니 그냥 스퀘어하게 놓고 몸만 살짝 오픈시켜서 클럽을 들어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깎아쳐주면 스핀이 굉장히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제가 트랙맨으로 쳐본 것도 여기에 나와 있으니까 그걸 좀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이런 연습 방법이라든가 그 어떻게 하는지 요거에 대해 알려드렸거든요. 꼭 시간이 나시면 인도어에 가셔서 뭐 드라이버만 주구장창 치지 마시고 요런 샷들도 꼭 연습을 하셔서 자기의 스코어를 오 타 이내로 줄이시기 바랍니다. 그럼 화이팅 하세요. 네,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